상투를 틀었다고 그랬거든요. 하얀 옷은 우리 조선족들이 그 배달민족이라 하는 것은 백의를 숭상한다, 부여인들이 다 흰옷을 입었다는 말도 나왔고, 상투도 그 우리 헤어스타일입니다. 다른 데 헤어스타일이 아니고, 그래서 그 위만이 잘 모르는 사람들은 뭐 중국 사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데, 그렇게 볼 것은 아니고, 물론 그 당시에는 뭐 중국인이다, 조선인이다 이런 정체성을 특별히 갖고 있었던 시기는 아니지만, 그렇다고 해서 노관에 휘하에 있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중국인으로 보는 것은 전혀 어폐가 있는 것입니다. 마치 그러면 만주가 중국이라고 말한 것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고구려 훗날 부여, 고조선 부여, 고구려, 발해 이렇게 이어진 만주가 중국이 아니었던 것처럼 위만이 위만조선을 이끈 것도 위만을 중국인으로 볼 이유는